세월에 묻어둔 우리 동네 찾아온 이야기, BS 청춘 라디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BS 청춘 라디오 방송 순이의 구연동화 아나운서 권병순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세월이 오는지 가는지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 벌써 한여름을 알리는 7월도 중반을 넘어오고 있네요. 생각지도 못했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마음고생들 많으시죠? 눈에 보이지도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흔들고 다니며 떠날 줄을 모르니 보통 일이 아닌 것 같네요. 그러니 아무리 더운 날씨에도 마스크는 벗지 마시고 예방수칙 잘 지키시며 건강들 잘 챙기시고 있다 보면 마스크 없이 웃는 얼굴로 만날 날이 곧 올 겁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우리 모두 힘을 모아 막아냅시다. 아, 벌써 우리 이야기 시간이 돌아왔네요. 오늘의 이야기는 자린고비 이야기로 출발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자린고비로 살지 맙시다. 옛날 충청도 어느 마을에 자린고비라는 사람이 살았습니다. 세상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만큼 지독한 구두쇠였죠. 자린고비는 남부러울 것 없는 아주 큰 부자였어요. 그런데 집을 보면 그리 부자 같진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대궐같이 크고 멋지지도 않았죠. 집안을 봐도 값나가는 물건도 보이지 않았거든요. 자린고비 옷차림도 전혀 부자 같지 않았어요. 언제나 수수하게 입고 다녔죠. 또한 식구들 역시 꿰매고 누덕누덕 지은 옷을 입고 다녔습니다. 자린고비는 먹는 것도 부자 같지 않았어요. 밥상에 고기나 생선이 오르는 날은 거의 없었으니까요. 아이들이 반찬 투정을 하려면 자린고비는 돈 귀한 줄 모른다며 호통을 쳤지요. 그때마다 아이들은 눈물만 흘리며 아무 말을 못했어요. 하루는 보다 못한 이웃사람이 자린고비 집 마당에 고기 한 덩어리를 던져 놓았답니다. 그런데 자린고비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어이쿠, 이런, 우리 집에 밥도둑이 들어왔네.
자린고비는 이 고깃덩어리를 어떻게 했을까요? 고깃덩어리를 먹었을까요? 아니면 버렸을까요? 궁금하시죠? 저 역시 궁금하네요. 아니, 우리가 거진 줄 아나? 하면서 고깃덩어리를 담 밖으로 내던져 버렸지 뭐유. 자린고비가 워낙 구두쇠 세다 보니 부인도 아주 알뜰하게 살았죠. 어느 날 마을의 생선 장사가 생선을 팔러 왔어요. 자린고비 부인은 생선을 살 것처럼 고기마다 엎었다 뒤집었다 하며 주물러거리다가 그냥 집으로 들어갔지 않겠어요? 아니, 세상에 어디 저런 아지매가 있담? 생선장사 아저씨가 기가 막혔지요. 이보소, 아지매, 남의 생선을 사지도 않을 거면서 왜 주물러거리다 들어가노? 자린고비 부인은 집으로 들어오자마자 솥에 물을 받아 붓더니 생선 만진 손을 바닥바닥 씻어 국물을 끓였죠. 얘들아, 빨리 나와. 오늘은 생선국을 끓였으니 맛있게 많이 먹어라. 자린고비는 한술 더 떠서 말을 했답니다. 여보, 기왕이면 물 항아리에다가 손을 씻었다면 두고두고 1년 동안을 먹을 수 있을 텐데. 자린고비는 못내 아쉬워 했다 하네요. 며칠 후 제삿날이 되자 자린고비가 굴비를 천정에 매달아 놓았어요. 얘들아, 오늘은 굴비해서 밥 먹자. 밥 한 숟갈 먹고 굴비 한번 쳐다보고 또 한 숟갈 먹고 굴비 보고 식구들은 이렇게 밥을 먹어야 했습니다. 아이들이 굴비를 빤히 쳐다보고 있으면 자린고비는 상을 찌찡거렸죠. 왜 그랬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얘들아, 오래 보면 물 맥힌다. 밥 한 숟갈에 딱 한 번 얼른 쳐다봐라. 아이들은 아버지한테 불만이 많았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속상하시죠? 하루는 자린고비 부인이 장독에서 된장을 뜨는데 파리 한 마리가 된장 그릇에 앉았다 날아갔지요.
파리다리에 된장이 아주 조금 묻었었거든요. 그것을 본 자린고비는 눈을 크게 뜨고 소리를 질렀지요. 여봐라! 된장 도둑 잡아라! 자린고비는 날아가는 파리를 건너 마을까지 쫓아가 끝내 잡아왔지요. 파리 다리에 묻은 된장을 씻어놓고 파리를 다시 날려보냈다 하네요. 자린고비는 길을 가다가도 길바닥에 쇠똥이 있으면 이 좋은 거름을 왜 길바닥에다 버렸지? 하며 그걸 주워다 집에 놓고 다시 가던 길을 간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자린고비는 아무리 더워도 부채질도 남달랐죠. 부채를 매달아 놓고 부채 앞에서 도리질을 했답니다. 내가 부채질을 하면 부채가 얼마 쓰지 못하고 망가지지 않습니까? 자린고비의 구두쇠는 날이 갈수록 점점 심해갔죠. 친구 간에도 주고받는 게 정상이지만 내 것도 내 거, 남의 것도 내 거지요. 자린고비 집에 있는 물건은 돌멩이 하나도 허투루 버리는 일이 없답니다. 어느 날 자린고비 집에 손님이 한 분 찾아왔죠. 아, 어서 오시오. 이 손님도 자기 고장에서는 구두쇠로 꽤 알려졌지요. 손님이 자린고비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이보소, 어느 정도 구두쇠가 되어야 댁처럼 큰 부자가 될 수 있소? 그러자 자린고비가 대뜸 집 밖으로 나가며 나를 따라오시오. 자린고비는 강벼랑으로 손님을 데리고 갔습니다. 이봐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이 소나무 가지에 매달려 보시오. 이 손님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궁금하시죠? 손님이 시키는 대로 하자 자린고비가 다시 말을 하죠. 이보소, 이제 한쪽 손을 내려놓으시오. 아니, 뭐라고요? 지금 나보고 저 시퍼런 강물에 빠져 죽으라는 거예요? 손님은 기겁을 하고 얼른 나무에서 내려왔죠. 자린고비가 손님에게 다시 말을 했습니다. 이보소, 웬만한 구두쇠 노릇으로는 큰 부자가 될 수 없소. 방금 나무가지에 매달렸을 때처럼 손을 놓으면 죽는다는 그 마음가짐으로 피나는 노력을 해야 하오. 그제서야 손님은 좋은 가르침을 받았다며 고개를 끄덕였죠. 그리고 나서 손님이 한마디 말을 하더군요.
오늘 밤 당신 집에서 하룻밤을 묵어가도 되겠습니까? 그러시오. 그렇게 하시구려. 밤이 되어 잠을 청해 보았지만 뻥 뚫린 문구멍으로 찬바람이 솔솔 들어와 잠을 영 잘 수가 없었어요. 손님은 마침 지니고 있던 창호지 조각에 밥풀을 발라 문구멍을 막았죠. 그리고 편하게 잠을 잘 잤습니다. 다음 날 손님이 자린고비에게 말을 했지요. 주인장, 이 창호지는 내 것이니 떼어가지고 가겠소. 아, 그러시구려. 하지만 창호지에 바른 밥풀은 내 것이니 뜯어놓고 가시오. 내가 졌소. 정말이지 당신 같은 구두쇠는 이 세상에서 처음 봤소. 손님은 창호지에 묻은 밥풀을 빡빡 긁어 떼어놓고 갈 수밖에 없었죠. 야, 세상 천지에 저런 구두쇠가 또 있을까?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자린고비의 구두쇠 짓에 고개를 저었지요. 어휴, 정말 지독하고 무서운 사람이야. 여보게, 이렇게 아껴서 어디다 쓰려고 그러는가? 그 많은 재물을 무덤 속에 가져갈 것도 아닌데 말이야. 너무 인색하다며 자린고비 손가락질을 하는 사람도 많았죠. 자린고비의 소문은 온 나라에 퍼져나가 마침내 임금님 귀에도 들어갔다고 합니다. 임금님은 자린고비가 사는 고장에 암행어사를 보냈지요. 자린고비가 정말 못된 짓을 하지 않는지 알아보려고 말입니다. 암행어사가 자린고비 마을에 가보니 큰 잔치가 벌어지고 있었죠. 바로 그날이 자린고비의 환갑잔치 날이라서 이웃마을 사람까지 초청해 춤과 노래도 부르며 큰 잔치판이 벌어지고 있었지요. 암행어사는 손님들 사이에 끼어서 자린고비의 행동을 살펴보았지요. 자린고비가 한 말 하더군요. 자, 오늘 하루 재밌게 마음껏 노시오. 우리가 살면 몇백 년을 살겠소. 이제부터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어려운 이웃에게 모두 쓸 것이오. 잔치에 모였던 모든 사람들이 환성을 지르며 박수를 쳐주었습니다. 암행어사가 이 사실을 임금님께 알리자 임금님도 자린고비에게 큰 상을 내렸다 합니다.
아, 자린고비의 큰 뜻을 숨어져 있는 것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큰 박수 받아 마땅하고 우리도 모두 칭찬해주고 싶지 않습니까? 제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는지요? 차후 여러분들 만나 뵐 땐 더 재미있는 소재를 글을 써 이 자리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그동안 여러분은 건강 잘 챙기시고 웃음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BS 청춘 라디오 방송 아나운서 권병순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